안녕하십니까, 아담입니다.
카라입니다.
오늘은 elbow lock을 이용한 body loop하고 loop over end over turn을 연결해서 패턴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남자 right turn을 하고 여자 right turn을 한 다음에 여기서 body loop를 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조금 재미가 없으니까 남자가 right turn을 하고 옆으로 비스듬히 서서 이 상태에서 elbow lock을 이용해서 여자를 right turn을 시킵니다. 2, 3, 5. 여기서 여자가 턴이 끝나면서 내려오면은 손을 이대로 내려서 여기서 바로 body loop로 연결합니다. 6 겨드랑이에 손을 끼고 7, 1 SQ에서 inside turn으로 연결을 합니다. 한 번 더 보시면요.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. 조금 빨리 보시겠습니다. 6, 2, 6, 2, 6. Loop over를 할 때 여자가 right turn을 하는 동안 남자가 같이 left turn을 하는 barrel turn으로 loop over를 하면은 바로 end over turn으로 barrel turn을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. 2, 3, 5, 6, 7, 1. Loop over end over turn을 할 때는 여자가 서지 않도록 5부터 길게 손을 뻗어서 사인을 주어야 합니다. 6, 7, 1, 2, 3, 5, 6.
Cross hand로 right turn을 하면은 left hand top cross hold position이 되죠. 이 상태에서 남자 루프를 쓰고 다시 받습니다. 아무것도 아니죠. 그리고 left turn을 합니다. 다시 한번 보시면은 right turn하고 루프 쓰고 받고 left turn을 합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루프 하나를 더 씀으로 해서 조금 멋있어 보이는 그런 동작입니다.